하버드 불면증 수업, 그렉 제이콥스 저자, 약 없이 푹 잠드는 하버드 의대 6주 수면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20년 연속 미국 아마존 베스트셀러이고 불면증 치료의 기원이 된 수면요법의 바이블입니다. 이 중에서 제2부 당신의 수면 시스템을 리셋하라를 소개합니다. 당신을 잠 못 들게 하는 생각들. 우리의 생각이 감정과 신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수면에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의 대표적인 사례 몇 가지입니다. 아마도 매우 익숙할 것입니다. 지난밤에 한숨도 못 잤어. 하루에 8시간은 자야 되는데. 불면증 때문에 병이 생길 거야. 잠잘 시간이 오는 게 두려워. 왜 나만 이렇게 잠드는 게 어려운 거지? 잠을 잘 못 잤더니 죽을 것 같아. 간밤에 잠을 그렇게 못 잤는데 오늘 하루 어떻게 제대로 보내겠어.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어. 이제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과 그러한 생각이 수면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에 대해서 이해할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인지 재구성, 즉 생각을 바꿀 것입니다. 인지 재구성의 목적은 단순하지만 설득력이 있습니다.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인지한 뒤 이를 더 정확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여 불면증과 관련된 불안과 좌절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 결과 당신은 이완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인지 재구성을 이용하여 수면을 개선하기 전에 먼저 수면 및 불면증과 관련해 학습해야 할 과학적 사실 몇 가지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합시다. 8시간 수면의 환상. 하루에 8시간을 자지 않으면 다음날 제대로 생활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가? 수많은 불면증 환자가 그렇게 생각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8시간 수면을 취해야 한다는 생각은 환상이다. 저마다 신장과 체중이 다르듯 필요한 수면 시간 역시 다르다. 성인의 경우 야간에 평균 7시간 반 잠을 자지만 많은 사람이 그보다 적은 시간을 자고도 효율적으로 일한다. 실제로 전체 인구의 약 20%는 하루에 6시간 이하의 수면을 취하며 연구 결과 하룻밤에 3시간만 자고도 아무 문제 없이 생활하는 사람 또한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자고 있다. 8시간 자지 않아도 주간의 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통제하고 더 쉽게 잠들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자고 있다. 간밤에 한숨도 못 잤어. 또는 며칠 동안 잠을 못 잤어. 같은 생각이 현실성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여러 연구 결과에서 불면증 환자들이 수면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잠들 때까지 걸리는 시간과 밤에 깬 상태로 있는 시간을 과도하게 추정하기 때문이다. 또한 불면증 환자들은 객관적인 뇌파 수면 기록을 보았을 때 자신이 취하는 수면 시간의 총량을 낮게 추정한다. 스탠퍼드 대학 수면 클리닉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자. 122명의 불면증 환자는 뇌파 측정을 위해 수면연구소에서 하룻밤을 보냈다. 실험 참가자들은 잠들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실제보다 평균 30분 길게 잡았고 전체 수면 시간을 1시간 적게 추정했다. 불면증 환자가 이렇게 오해한 까닭은 무엇일까? 한 가지 원인은 이들이 수면 2단계처럼 가벼운 수면 단계를 깨어있는 상태로 잘못 인지하는 데 있다. 하지만 성인의 경우 야간 수면의 절반, 노년의 경우 대부분 이 단계에서 수면을 취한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수면 2단계는 진짜 잠을 자는 과정 가운데 한 단계다. 깊이 자지 못하고 깨어있는지 잠자고 있는지 확신이 서지 않을 때에는 이 사실을 기억해내라. 당신은 수면 2단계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또 한 가지 오해의 원인은 침대에 누워서도 잠자지 못하고 깨어있는 불쾌한 상태이다 보니 시간 감각이 느려진 데 있다. 반대로 편안하고 유쾌한 상황에서 시간을 실제보다 짧게 느끼곤 한다. 잠시 생각해보라. 즐거운 일을 경험하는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지만 불쾌한 경험을 할 때에는 그 시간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아인슈타인이 뜨거운 난로 위에 앉아있을 때에는 1분이 1시간 같지만 즐거운 일을 할 때에는 1시간이 1분 같다라고 한 말이 그런 의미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잠을 자고 있는지 확실하지 않지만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다면 당신은 아마도 잠이 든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 스스로에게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시간을 자고 있을지 모른다고 말하는 것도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하고 수면을 개선하는 효과적인 전략이다. 수면 부채란 없다. 불면증과 관련해 가장 걱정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수면 장애를 가진 사람 대부분이 그러하듯 당신도 불면증 때문에 낮에 제대로 생활하지 못할까봐 걱정할 것이다. 사람들이 이런 걱정을 하는 것은 수면 부족의 영향이 잘못 알려졌기 때문이다. 편파적이고 부정확한 언론 보도도 여기 한 몫을 했다. 수면 부족의 악영향만 강조하는 이러한 보도의 근거는 사람들 대부분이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으며 이러한 수면 부채의 축적을 막으려면 하룻밤에 8시간 이상 수면을 취해야 한다고 믿는 일부 수면 연구가들의 주장에 불과하다. 하지만 불면증이 심각한 질병을 유발한다는 일관된 과학적 증거는 없으며 불면증으로 사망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또한 인간의 주간 기능은 스트레스, 영양, 운동, 알코올, 약물, 햇빛, 계절, 유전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하지만 대부분의 불면증 환자들은 낮 동안의 컨디션 난조나 능력 저하를 전적으로 수면 부족의 탓이라고 여긴다. 예를 들어 불면증 때문에 감기에 걸렸다고 말한 환자가 있었다. 물론 불면증 때문에 감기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졌을 수도 있겠지만 제대로 영양소를 섭취하지 않거나 신체 활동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등 다른 요인이 작용했을 가능성도 있다. 자신의 모든 불행을 불면증 탓으로 돌리지 않는 법을 배우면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최소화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수면을 통제하는 능력에 자신감이 높아지면 당신의 잠은 개선될 수 있다.